안녕하세요 솔잎이 여러분, 지솔입니다. 이번에도 여러분을 두근거리게 할 만한 좋은 소식이 들어와서 알려드리러 왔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보시죠. 이전 이천십구 년 대규모 컨텐츠 라인업 공개에서 진격의 좀비 원을 리메이크 할 거라고 어썸피스에서 밝혔었는데요. 오늘 내용은 그거에 이은 추가 정보입니다. 바로 진격의 좀비 원이 리메이크 되면서 기존 스토리보드로 편입이 된다는 건데요. 그러면서 진좀 원은 진좀 앱 제로로 바뀌게 됩니다. 형식 역시 기존의 스토리보드 형식으로 바뀌게 되면서 완전히 새로운 보드가 될 것임을 암시했습니다. 아마 이전에는 진좀 원 이전의 스토리를 좀비고 학교의 비밀, 좀비고 퍼스트 블러드 등을 통해서 풀었었지만 그 스토리가 지금은 반 이상 무의미해진 상태에서 기존 진좀 원 부분의 이전 스토리까지 한 번에 진좀 앱 제로로서 담으려고 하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 이 부분은 제 추측입니다만 진좀 앱 제로가 나온다면 아마 갑자기 좀비화가 시작된 학교 얘기부터 시작해서 지금의 주인공들이 어떻게 모였는지, 그리고 대부분은 모르시겠지만 진좀 원의 마지막에 폭주해서 나타나는 동석이가 어쩌다가 그렇게 되면서 주인공들과 만나게 되는지까지 전반적으로 다 보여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더불어 좀비고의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우리 사랑스러운 나래가 신규 역할군으로서 확정적으로 등장한다고 하니 정말 두근거리지 않을 수가 없겠죠? 이후 동석이와 나래의 싱글 스토리나 사라진 조현빈에 대한 스토리 또한 아직 계획에서 사라지지 않았다는 것도 알 수 있었네요. 엘프고 소식을 전해드린 이후 두 번째로 대규모 컨텐츠 라인업의 소식을 알려드렸는데요. 여러분은 진격의 좀비 원의 리메이크인 진격의 좀비 앱 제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솔직히 다 필요 없고 날만 있으면 돼! 아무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찡긋.